좀 떨어지려나 싶다가도 다시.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박셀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8월 13일 오후 12시 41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32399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요 박셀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의 영상하고 좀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이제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종합적으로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회사들, 신규 상장된 회사들을 보시려면 일단 공모가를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뭐 카카오 게임즈가 됐건 SNK가 됐건 박셀바이오가 됐건 뭐가 됐든 이제 공모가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 왜냐면 이 시초가가 얘네, 그러니까 처음 상장됐을 때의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높게 형성되어 있는지 아니면 낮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이제 확인을 해야 차후 이제 대응이 가능하거든요. 그냥 이도저도 싫다 싶으시면 그냥 제일 좋은 건 그냥 시초가, 그러니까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은 안 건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내 돈을 지키는 거에 되게 바람직하고, 조금 더 거기에 좀 프로페셔널하게 뭔가 좀 이제 먹을 거 있으면 먹고 싶다 싶으시면은 공모가를 보시면 돼요. 왜냐면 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가 3만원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자, 9월 22일 날 최초 상장이 됐는데 시가가 27,000원이었죠. 그리고 이제 저가가 20,750원, 종가는 21,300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IPO가 적어도 오늘이 2020년 9월 22일 가정으로 봤을 때 오늘이 만약에 9월 22일이다. 네, 오늘이 만약에 2020년 9월 22일이면 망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게 완전히 망한 건지 이거 뒤도 돌아보지 말아야 되는 건지 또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면, 이거 다음 날에 이 양봉이 두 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떨려져 나가는 이제 두 개의 어떤 그런 상황, 떨려져 나가는 어떤 이제 주가의 상황 속에서 두 번의 이제 반발성 이제 매수가 나온 거예요. 그런데 그럼 이렇게 반발성 매수가 나오면은 일단 한번 중간선을 일단 그어 봐야 돼요. 첫 번째로 이제 발생했을 때, 그래 놓고 중간선 한번 긋고 시가 라인 한번 긋고, 요 중간선 위에서 주가가 계속 놀아주는지 아니면 좀 떨어져 가지고 시가 라인에서 이렇게 가고 있는지, 요런 거는 이제 한번 이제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네, 요거 이제 시가 이렇게 있다가 요런 식으로 좀 이제 두고 좀 떨어지려나 싶다가도 다시 이제 시가 라인 뚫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으로 이제 보여지면은 뭔가 좀 있는 거예요. 뭔가 좀 이제 올라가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같은 예시로 이제 같은 예시지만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 SNK 사례를 보시면 얘 SNK 같은 경우에도 공모가가 44,000원이었거든요. 공모가가 44,000원이고 여기 보시면 시가가 36,400원이고, 그쵸? 저가는 33,300원, 종가는 33,650원 이렇게 돼 있어요. 얘도 이제 오늘이 만약에 2019년 5월 7일이다 라고 한다면 망한 거예요. 만약에 여기 저기 공모주 청약에 참여를 했다면. 네. 얘도 똑같이 SNK도 반발성 매수 이제 캔들 이제 두 번 발생했죠. 그러면 얘도 중간선하고 시가 라인 그거 봐요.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HTS 보면은 캔들 중간선 긋는 거 다 있습니다. 한번 이제 그거 보시고, 얘는 시가 라인 한번 이제 그거 보시고, 자, 중간선하고 시가 라인 계속 이제 지켜주려나 싶다가 이제 밑으로 훅 내렸잖아요. 사실 이게 정상이에요. 원래 이래야 돼요. 왜냐면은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확약을 걸고 이제 여기 들어온 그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이제 3개월에서 6개월까지 이제 팔지 못하고 이제 기다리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미확약, 거의 대부분의 이제 기관 투자자들은 미확약으로 이제 가요. 미확약으로. 미확약. 그러니까 확약이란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미확약 15일 미확약이다, 아니 15일 확약이다 라고 이제 한다면, 나는 5월 7일, 그러니까 신규 상장되는 이래로 15거래일 동안 이 종목의 주식을 팔지 않고 존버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확약을 거는 거예요. 그럼 그 확약을 거는 대가로 뭘 받을 수 있느냐? 다른 그 확약을 걸지 않은 기관 투자자들보다 더 많은 수량을 배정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게 있는데 다 망한 거죠. 네. 보통은 이래요. 왜냐면 이제 확약 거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막 이제 SK 바이오팜 같은 게 같이 이제 진짜 이제 우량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배정 많이 받으려고 확약을 거는 경우가 있는데, 뭐 박셀바이오나 뭐 SNK 정도 되는 이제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확약을 거는 경우가 이렇게 많진 않아요. 왜 떨어지느냐? 당연해요. 얘네들은 IPO에 참여를 하는 기관 투자자들은 자금이 정해져 있어요. 네, 자금이 정해져 있다고요. 네. 그래서 얘를 계속 여기 이제 묶여 있으면 다른 IPO에 참여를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네, 다른 IPO에 참여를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냥 이제 매도를 치고 그냥 이제 새로운 이제 IPO로 이제 진입을 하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이제 되게 많아서 그런 식으로 이제 가거든요, 보통은.
박셀바이오도 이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러지 않은 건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시가 라인을 지켜줬잖아요. 그쵸? 시가 라인 지켜주고 이제 다시 올라가니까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 몰랐겠죠. 아무도 몰랐겠죠. 하지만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왜 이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이제 말씀을 해드렸냐면, 신규 상장된 종목 중에 박셀바이오와 같은 흐름을 보이는 종목들은 조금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나쁜 의미에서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좋은 의미에서 이제 좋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 이제 말씀드리려고 이제 그런 겁니다. 예. 차후에 이제 주가 흐름은 이때의 상한선에 의해서 이제 상승을 한 거 보시면 오늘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 코스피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어요. 거의 약세예요. 이제 거의 약세로 이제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이제 하락은 사실상 이 박셀바이오 개별적인 종목에 의해서 떨어졌다기보다는 이 시장에 의해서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요 상단에 이제 배너가 뜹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AP투자연구소 바로 앞에 보시면 노란색 라이브 버튼으로 이제 깜빡깜빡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있으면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2개에서 3개 정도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오늘이 2021년 8월 9일이니까요. 여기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있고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 이제 내려보시면 장이 시작이 되면은 이글벳, TJ 미디어, 디스플레이텍 이런 식으로 현재가부터 시작을 해서 1차 목표가, 손절가 8,820원 이런 식으로 아주 세밀하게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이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는데 요거 이제 눌러보시면 저희 회사에서 만든 검색기 프로그램인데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PC 전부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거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쭉 보시고 이 아래쪽에 내려보시면 다운로드 받는 버튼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